민선 6기 취임 100일을 맞아 지자체별 성과를 알아보는 연속보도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미군 기지로 대표되는 동두천시의 성과와 남은 과제를 짚어봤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동두천시는 민선 6기 출범과 함께 경제도시와 교육문화 환경도시, 생활복지도시, 관광도시, 안전지킴이 등 5개 분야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28개 단위 사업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한 결과 구도심 활성화를 위한 도시 재생사업과 소요산권 관광 벨트와 연계사업, 산림휴양형 MTB 체험단지 조성사업 등 가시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 세 개 사업이 391억 원의 개발 계획이 이제 사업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것을 도균형발전위원회 심의를 지난 9월 30일 날 최종적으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5년 동안 293억 원의 도비를 단계적으로 우리가 지원받게 됐다.
관광 휴양시설 확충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10월 10일 임진강 평화문화권 특정지역 지구 지정이 국토부 심의를 통과하면서 푸른숲 관광 테마 세트장 조성과 소요산 관광지 연계도로 개설, 자연발생 유원지 활성화 사업 등 647억 원의 개발 계획이 결정됐습니다.
예산에 들어가는 거에 50% 정도를 국비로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뭐 도로라든가 연계되는 뭐 그런 사업들에 대해서는 거의 90%를 국비로 지원받을 수 있는 모토를 우리가 만들었다.
하지만 최근 미군 화력여단의 동두천 잔류가 결정되면서 대규모 도심 개발 사업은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국가안보라는 명분 때문에 60년 넘게 주민들이 희생을 감수한 만큼 시는 미군 잔류에 따른 정부의 지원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국가 안보는 어떻게 되든 간에 우리만 살겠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주장하는 것은 미군 기지가 남아있는 만큼 기지도 축소를 해주고 또 우리도 그걸로 겨냥을 해서 동두천이 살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만들어 달라는 거거든요.
이 밖에 앞으로 박찬호 야구공원 조성과 청소년 수련관 건립 등 현안 사업을 잘 마무리하고 미군 반환 공여지 개발을 성공시켜 살맛나는 동두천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